이재명 후보 지지율 과반 넘은 거 아세요? 최근 발표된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지지율 51%를 기록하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번 조사는 뉴스1이 한국갤럽에 의뢰해 전국 성인 1,002명을 대상으로 지난 12일과 13일에 진행됐습니다. 이재명 후보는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 31%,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 8%를 큰 차이로 앞섰는데요. 특히 중도 성향 응답자 중 56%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보수층에서도 20%가 이재명을 선택해 김문수 후보에 이어 2위를 기록했습니다. 당선 예상 후보를 묻는 질문에서는 무려 69%가 이재명 후보를 꼽았습니다. 보수 진영에서도 절반 이상이 이 후보의 당선을 예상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번 조사의 표본 오차는 95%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3.1%포인트입니다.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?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.